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영 AWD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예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소유 차량에 이 차량 심지어 칠백칠만 원 상당의 풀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실게요. 네, 위쪽 보실게요. 와이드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위쪽 보시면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전면 유리 보시면 엔카 진단에 엔카 보증, 그리고 살균 소독 인증 안심 중고차예요. 그리고 전면 유리 보시면요, 스크래치랑 스톤 칩 없이 깨끗합니다. 본넷 보시면 역시나 스크래치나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고요. 앞쪽 보시면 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범퍼 쪽도 깔끔하게 잘 유지해 주셨습니다. 앞쪽 휠 보실게요. 네, 휠 쪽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삼 점 육구 밀리미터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옆쪽 보시면 사이드미러 역시나 너무 깨끗하네요. 네, 문 쪽 보시면 역시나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반대쪽도 문콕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네, 뒤쪽 타이어랑 휠 보실게요. 이쪽은 보시면 미세 생활기스 있긴 한데요. 많이 신경 쓰실 정도 아니실 것 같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이육 밀리미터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이 상태 너무 좋네요. 뒤쪽 부분도 스크래치, 크랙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내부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유지 잘 해오신 거 확인했습니다. 보조석 뒤쪽 휠 보실게요. 네, 생활기스 조금 있긴 하나 많이 티나지 않는 거라서요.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뒤쪽 문 보시면 문콕 없고요. 스크래치 크랙 없고요. 앞쪽 문도 깨끗한 상태 확인됐습니다. 사이드미러도 깨끗하고요. 앞쪽 휠 보실게요. 네, 앞쪽 휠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이제 내부로 이동해서 마저 살펴볼게요. 네, 탑승하기 전에요, 시트 한번 보실게요. 선택해주신 옵션이신데요. 나파 가죽 시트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문 쪽에 보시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도 선택해서 넣어주셨습니다. 내부 탑승해서 또 살펴볼게요. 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주행거리 오만 천오백사십육 킬로미터 확인되셨습니다. 바로 핸들 보시면요, paddle shift 있고요, 블루투스 되고요, 크루즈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위에 보시면요, 지금 버튼 누를 수 있는데요, 선택해 주신 옵션으로 에이디더블유에스 관련된 기능들 이용 가능하시고요. 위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운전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전면 유리 보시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위에 선루프 보실게요. 네, 선루프 개방감 좋게 잘 들어가 있고요. 와이드 선루프 선택해 주셨다고 해요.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랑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잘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밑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요, 핸들 열선 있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aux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것도 선택 옵션으로 무선 충전 핸드폰 가능하세요. 그리고 밑쪽 보시면요, 드라이브 모드 조절 가능하신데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앞쪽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드라이빙 모드 선택해서 네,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오토 스탑 있고요, 오토 홀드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그리고 네, 수납도 가능하고요. 여기 또 꽂아서 핸드폰 충전이나 또 이것저것 이용 가능하시고요. 또 보시면은 시트 뒤쪽 편에서 조절할 수 있게 왼쪽 편에 또 이렇게 버튼 있어요. 뒷좌석에서도 편안하게 탑승해서 이용 가능하십니다. 이제 이 열 이동해서 마저 살펴볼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도 시트 너무 예쁘네요. 이쪽 문 쪽 보실게요. 문 쪽 보시면요, 열선 시트 이 열 양쪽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또 충전 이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보시면 네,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가실게요. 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잘 들어가 있고요. 엔진 쪽 부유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도 너무너무 좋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스캐너 영상이랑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오실게요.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드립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반대쪽 타이어 보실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보시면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까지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이 상태 너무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 이동하실게요. 네, 먼저 미션 보실게요. 미션 쪽 누유 없이 상태 좋고요. 이어서 엔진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엔진 쪽도 네, 누유 없이 네, 상태 너무 좋습니다. 앞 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요. 앞 타이어 쪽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까지 상태 좋습니다. 반대쪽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까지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영 AWD 스포츠 패키지 차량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 옵션들이 너무 많아서요. 진짜 편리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